오, 살아있네. 이거 뭐야? 소시지 먹을 때 이렇게 뜯기는 거 알죠? 아, 이래서 여자들은 아침마다 바빠. 파인트 3잔과 맥주 파인트 3잔.
이거는 파운드샵에서 샀어요. 뭐 뜯는 데가 어딨노? 뜯는 데가 없다. 아, 여기 뒤에 잡아 뜯어야겠어. 네, 이거는 얼굴 전체를 그냥 펴발라 보려고 산 건데 사실 테스터가 없어요. 그래서 대충 내 색깔 같은 거를 샀어요. 4 라떼 이렇게 사면 일단 기본적으로 양이 소리가 나요. 건지. 근데 어차피 오래 쓸 건 아니니까 약간 요런 물 약간 흘러내려요. 매트한 게 전 좋아하거든요. 피부 좋은 사람들은 매트한 거 뭐 안 쓰시겠지만 근데 저는 기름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이거를 저는 전체 다 펴주려고 샀거든요. 아, 근데 이게 카메라로 봐서 제대로 발리는지 모르겠노. 아, 눈썹 정리 안 했다. 아씨. 일단 이거 나온 이 짠 게 아까우니까 다 발라줌. 목까지.
베이스가 아까 확인하고 왔는데 괜찮게 깔렸어요. 완전 매트하게 다 커버는 아닌데 평소에 제가 쓰던 쿠션 같이 깔렸다 해야 되나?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앞에다가 화장품을 둬서 이거는 어두운 색깔 이제 컨실러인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제품 하나하나 사진을 다 찍어가지고 굳이 뭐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씨어라. 역시 양치하고 먹는. 어쨌든 여긴 입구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아, 이거 해야겠다. 근데 이거 어떻게 초점 잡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하면 초점 나오네. 이거 나중에 확대해서 보세요. 어쨌든 이런데 얘도 똑같이 양이 별로 없어요. 약간 다 약간 샘플같이 한 이 정도? 얘는 어차피 컨실러, 그러니까 음영 정도 넣는 걸로 산 거라서 이 정도? 헉! 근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심해? 원래 이거를 제가 고체 컨실러로 했었었는데, 아 근데 이런 거 좋겠다. 이런 거 여기다가 이렇게 막 하는 거지. 음영 넣는 거. 사실 오늘 뭐 대충 치맥 먹는 날이라서 뭐 이런 것까지 필요 없는데 진짜 오늘 안 하려고 하다가 그거 알죠? 여자들 사면 바로 써야 될 것 같은 거. 사실 어제 좀 뜯어서 짜봤다. 아, 근데 어제 내가 화장을 한 상태여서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뭐 어떤 건지. 근데 오, 좋아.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 화장품은 좀 자연스러운 느낌 추구할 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사실 여기서 봤었을 때 완전 커버력이 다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음영이 보이거든? 벌써? 내가 뭐 카메라가 좋은 거 아니라서 그렇지만 아이폰 11입니다. 남은 게 아까우니까. 어디 음영하면 좋지. 여기 좀 더 아까워. 그리고 뭐 어디 하지? 아, 눈두덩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역시 화장 모르는 사람들 아무 때나 하죠. 아, 더 꺼져 보이는 거 아니야? 아, 모르겠다. 일단 하자.
근데 어차피 근데 양이 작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사람 테스트하기 좋잖아. 싼 맛에 사는 거니까 일단은. 내가 생각하기에는 유학생도 유학생인데 뭐를 하는 사람들도 다 돈이 없거든 별로. 다들 왜냐면 돈을 모아서 쓰려고 온 거니까. 오, 살아있네. 명암이 엄청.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 역시 사람은 거울을 보고 해야 돼. 아, 화장대 위치를 좀 바꿔야겠다. 여기서 보니까 너무 환하게 나오네. 조명 비친 것처럼. 근데 이건 너무 실물이네. 근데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다. 오. 근데 이거 좀 많이 문질러 줘야겠다. 근데 내가 원하는 음영이야. 그러니까 지금 약간 좀 밝게 나오는데 약간 자연스럽게. 나 근데 이거 좀 애용할 것 같은데. 너무 자연스러운데. 아, 근데 이게 얼마나 유지되고 오일리한지는 좀 지켜봐야 하는 거니까. 심지어 이것도 각이 지어 있어가지고 바를 때 진짜 잘 펴발려요. 약간 이건 이렇게 하려고 샀거든? 여기 약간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어차피 일할 때 그렇게 굳이 화려할 필요 없거든? 그리고 약간 이마 제가 좀 꺼졌거든요. 여기 요런데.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기본적으로 펴바르는 건 펴바르되, 아, 너무 많이 펴바른 것 같다, 이거. 이거 뭔데, 이것도. 그러니까 문지르는데 시간 다 가는 것 같아. 아. 근데 이 스틱도 너무 좋은데. 근데 제가 처음에 오일리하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오일리하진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 전에 수분크림하고 완전 잔뜩잔뜩 발랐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지. 막상 이게 피부에 느껴지는 게 엄청 오일리하다는 생각은 안 드네. 아, 이것도.
왜냐면은 이제 슬슬 귀찮거든. 화장 이것저것 하는 거. 사실 영국 오기 전에는 화장하지도 않았어요. 잘. 그래서 사람들이 가끔 화장하면 깜짝깜짝 놀랬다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제가 평소에는 수지고요. 화장하고 가는 날은 수키라고 했어요. 회사분들이. 누구시냐면서. 저 수키입니다. 나 근데 마음에 들어. 나가라고 알람이 울려가지고 이제 10분 남았어요. 그리고 이거와 이거. 이것도 또 열심히 쭉 떼야 되네. 근데 어디까지 얘기했지? 이거 완전 리얼 라이브다. 이거 어떻게 편집하냐? 어쨌든 이런 거 뭐야? 소시지 먹을 때 이렇게 뜯기는 거 알죠? 아, 이거 뭐야?
아, 가지고 왔다. 1층에 있어서 역시 사람은 도구를 써야 돼. 일단은 막 <laughs> 꾸려 냄새 난대. 바빠도 먹을 건 먹는다. 그래. 살짝 근데 이게 거칠어요. 살짝.
오늘은 이거까지 다 해보고 다음번에
얘도 파우더가 잘 스며들어서 좋은 것 같아. 아까랑 좀 다르죠? 약간 생긴 거에 명암이 좀 생겼다 해야 되나?
그리고 거울이 있는 거 그런 거. 아, 못 찾았어 나도. 나중에 이거는 백화점 가서 그냥 사야 될 것 같아요.
아이라이너도 샀거든요. 아이라이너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빠르게 하고 있어요. 오늘 눈썹을 연하게 하고 갈 거거든요. 역시 이래서 여자들은 아침마다 바빠. 놀러도 안 가는데 이렇게 어? 아 진짜. 자, 여기구나. Oh my god. 여러분 일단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대충 좀 할 수 있는 건 했어요. 이렇게 액체 liquid 아이라이너를 진짜 거의 몇 년 만이고 샀거든요. 얘들 신중을 기하여서 되거든. 이 순간 동안 말을 하면 안 돼. 아 근데 얘는 약간 내가 오랜만에 써서 원래 이런 건가? 아이라이너는 좀 비추네. 아, 원래 이런 건가? Liquid가? 아, liquid가 아까 물감 바른 거에 덧칠하면 중간에 파이잖아요. 지금 화면을 제대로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중간에 파였어요. 바빠 죽을 것 같은데 중간에 파여서 메꾸면은 짜증나죠. 지금 내가 좀 짜증나거든. 또 오늘도 어제처럼 버스 놓치면은 진짜 나는 끝난다. 아니 영국은 버스를 짝짝이면 큰일 나거든. 영국은 버스를 손으로 안 세우면 지나가요. 지들이 갑이야.
<coughs> 자체 풀렸어요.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엔 약간 사람 좀 됐죠? 전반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나와서 그 거울을 봤는데 약간 뭔가 오랜만에 이렇게 음영 화장해서 그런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미쳤네. 아, 근데 아침에 이렇게 출근하니까 사람 사는 것 같네. 역시 사람은 일찍 일어나야 돼. 뭐 치맥이 기다려줘서 그런 건 아니고.
그래도 영국에 있고 해서 가는데.
일단 집에 왔어요. 파인트 3잔을 먹고 치맥을 먹고 왔는데 배가 진짜 보이진 않지만 후기를 들려드리자면은 완전 만족해. 생각보다 제가 지금 아침에 7시에 일어나서 아씨, 목이 잡았어. 아침에 문을
어쨌든 괜찮았어. 완전 난 강추. 왜냐면 어쨌든 맥주 파인트 3잔과 맥주 파인트 3잔과 치킨 먹고 나서 화장품 2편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렇게 하다가 또 이제 어쨌든 안녕.